강현민 음주 사건은 그 목적을 위한 수단이고 이고은은 예기치 못한 희생양일 뿐이야. 난 누가 다치든 누가 매장당하든 상관없어.
아무리 그래도 전 더 이상은.
이 일이 잘못되면 넌 무사할 것 같아? 어차피 내가 네 스파이짓을 폭로하면 넌 이 바닥에서 영원히 매장이야. 편찮으신 네 할머니를 생각해야지. 평생 무일푼의 무직자로 살면서 무기력하게 네 할머니 임종을 지켜보고 싶지 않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정말 앤서니가 꾸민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두고 보면 알겠지. 강현민 엄마가 아프다는 게 거짓으로 밝혀지는 순간 음주운전은 문제도 아니야. 강현민은 물론 앤서니까지. 그 둘은 이 바닥에서 영원히 끝이라는 얘기지.
내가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이후에 어찌 됐건 술 마시고 운전했잖아요. 그건 그동안 강현민 씨를 사랑해준 대중들에 대한 배신이고 상처예요. 이건 쇼가 아니라니까요. 강현민 씨가 진심으로 뉘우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고요.
아, 내가 언제 지들한테 사랑을 달라고 했어? 지들이 좋아서 나한테 목맨 거지 내가 뭐 했으니까.
그래, 멋지지. 그러니까 이번에도 멋지게 사과하는 거야. 매장되고 싶지 않으면.
알았어요, 됐죠?
되긴 뭐가 돼? 연습을 해야지. 피나는 연습을.
여러분들의 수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존재할 수 있었던 저의 잘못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실망을 드린 점 깊이 사죄드립니다.
잠깐. 실망을 드린 점 하고 잠시 포즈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시선을 약간 아래로 떨구면서 다음 대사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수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존재할 수 있었던 저의 잘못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실망을 드린 점 깊이 사죄드립니다.
좋아. 다음.
그날의 저 개인적 사정에 대한 어떠한 변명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야. 뭔가 더 울컥하는 느낌이 있어야 돼. 어머니에 대한 생각으로 포즈.
어떠한 변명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약해. 다시.
저에게 주시는 모든 비난과 쓴소리를 교훈 삼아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
예? 자작극이요?
아, 궁지에 몰린 앤서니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 아니오. 봐요. 비난 여론을 막기 위해서 그 아프지도 않은 강현민 모친을 앤서니가 이용해서 만든 거짓 자작극이라면, 그리고 그게 세상에 밝혀지면 이건 우리 회사의 위신이 떨어지는 중대한 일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서둘러서 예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 부국장님 말씀대로 이게 자작극이라는 게 밝혀질 경우에 가장 큰 타격받는 건 바로 강현민 아닙니까? 근데 강현민이가 자기 배우 인생 걸고 그렇게 무리한 도박을 한다?
이봐요, 남국장. 이미지에 죽고 이미지에 사는 게 배우요. 아니, 실추된 이미지를 위해선 뭐 못할 것도 없지.
예, 알겠습니다. 부국장님 말씀대로 그 일이 사실이 아니고 거짓이라는 게 밝혀질 경우 그때 가서 경성의 아침 편성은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알았지? 어머니와 관련된 질문엔 말을 길게 끌지 마. 그게 더 애절한 느낌이 드니까.
안 그래도 엄마 얘기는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돼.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야.
밟히긴 뭘 밟혀요. 그날 엄마 응급실 온 거 맞고 지금 병원에 있는데.
잘 들어. 만에 하나 너희 엄마가 가짜 환자라는 게 밝혀지면 모든 게 끝이야. 나도 너도 앞으로 이 바닥에서 끝장이라고.